자, 유튜브는 어서 오시고. 토요일날 버닝 보상이 풀렸습니다. 풀렸고 보면은 이제 차등해가지고 플래티넘, 스페셜, 골드 상자 나오고 까신 분들도 있고 안 까신 분들도 있고 어떻게 나온지는 아마 영상 보시고 그래가지고 아실 거예요. 아시는데 3억 정도가 평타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가격이 내려가면 2억 5천 정도가 평타, 2억에서 2억 5천 정도 평타일 것 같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많이 나오는 게 보니까는 100, 101, 102까지 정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102까지 정도. 그래서 보면은 100부터 볼게요. 103 이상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. 100부터 보면은 100이 지금 하한가 기준으로 3,900까지 내려갔거든요. 이번 달 100 자체가 근데 계속 계속 가격이 높았어가지고 100도 그렇고 101도 그렇고 이 가격이 하한가인데 하한가보다 내려가서 뭐 사야 되냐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더 내려가야 됩니다. 더 내려가야 되고 100이 원래 가격을 좀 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버닝에서 100이 잘 안 나왔거든요. 100, 101이 잘 안 나와서 가격이 많이 안 내려왔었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나와서 내려가는 것 같고, 101도 지금 6,300, 6,400 정도 하고 쌓여 있습니다. 그 가격에도. 그리고 102가 한 1억 2천 정도에 하한가 기준 1억 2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얼마에 사야 되냐면은 이렇게 100은 3,500 이하 사시면 될 것 같고, 101은 5,500 이하, 102는 1억 이하, 103 이상은 잘 안 떴기 때문에 쓸 사람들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103 이상은 11월 1일에 나오는 패키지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103 이상은 자기가 쓸 사람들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언제 사시면은 점심시간쯤 10시부터 14시 사이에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요때가 좋은 이유가 일단은 물량이 나오는 게, 물량이 12시에 한 번 나오죠. 한 번에 많이 몰리는 게 12시에 나오고, 그 다음에는 새벽에는 또 물량이 줄어들고 해서 조금씩 싸지다가 다시 또 비싸지는 찰나에 이제 미래에 또 새싹들께서 토요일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시간이 한 오전 한 9시에서 9시, 10시 요때쯤 많이 일어나요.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밥 먹어라 하면서 어머니가 해가지고 일어나는 게 주말이다 보니까 한 10시쯤 일어나면 이때서부터 다 까가지고 다시 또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한 12시, 한 2시 그 사이 그때쯤이 가장 물량이 많고 하한가 갱신되고 사기 좋고 가격 좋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정도 가격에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시드린 가격 정도까지 올 것 같은데 뭐 사재기가 너무 많이 몰리거나 그래가지고 가격이 안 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한 500만원, 1000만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사시고 파는 거는 일단 11월 첫 번째 주 1주차나 2주차에 강화이벤트 할 수도 있어요. 그런 적이 또 있고 하기 때문에 할 수도 있고, 그거 아니어도 굉장히 많이 몰려서 풀리기 때문에 이거 거의 산 금액의 2배 정도 가격에 팔 수 있습니다. 지금 원래 가격도 그 정도 가격이었고 계속 안 풀리다가 요번에 완전 집중적으로 100, 101, 102가 풀려서 많이 내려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는 것도 많이 올라갈 것 같고, 그래서 최대한 돈을 가지고 계시면은 웬만하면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기 때문에. 감사합니다. 이득 많이 보시고.